안녕하세요. 깜짝 비제이 호러스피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주제는 지금 말씀하지 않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주제는 제가 너무 개인적으로 소름 끼쳐하는 주제입니다. 제가 주제를 말씀드리기 전에 사진 한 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진, 이 여성의 사진과 또 다른 사진 한 장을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두 번째 사진. 자, 첫 번째 사진과 두 번째 사진, 과연 같은 인물일까요? 다른 인물일까요? 만약에 같은 인물이라면 믿어지시겠습니까? 정답은 이 두 여성은 같은 인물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여성에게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기에 이렇게 통통했던 애가 완전 미이라처럼 바싹 말랐을까요? 이 여자의 사정은 과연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그 과정을 제가 낱낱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여성은 천구백오십이 년 구월 이십일일 날에 태어났으며 신실한 가톨릭 가정에서 태어났어요. 그리고 독일 여자입니다. 평범한 대학생인데 이 여성의 이름이 일단 아넬리즈 미셸이에요. 아넬리즈 미셸은 누구도 누구나 부러워하는 사범대학교에 진학을 하게 됩니다. 사범대학교 뭔지 아시죠? 교사를 배출하는 대학교를 의미합니다. 그렇게 사범대학교에 진학을 하였고 심지어 전액장학금까지, 전액장학금까지 받게 됩니다. 자, 전액장학금을 받으려면 일 등을 해야 됩니다. 수석이 돼야 되죠. 그만큼 누구나 부러워할 만한 인재였습니다. 자, 그랬던 이 아넬리즈 미셸은 열여섯 살이 되던 해에 그때 어느 날 발작을 일으키게 됩니다. 자, 그 모습을 본 부모님들은 이 아넬리즈 미셸이 왜 이런가 싶어서 의사한테 데려갑니다. 의사가 말씀하시기를, 아, 이 애는 간질 증상인 것 같아요. 네? 간질이라고요?
간질이란 의식적인 장애 증세를 의미합니다. 이렇게 의사는 간단히 간질 증상이라고 판정을 합니다. 그렇게 세월이 또 지나다가 스무 살이 되던 해에 더욱더 아넬리즈 미셸의 증세는 심화됩니다. 심각해지죠. 자, 첫 번째로 이 집에 등장하는 벌레들, 곤충들 이런 것들을 손으로 다 집어먹습니다. 중국에서는 구워 먹기라도 하지 이 아넬리즈 미셸은 그냥 살아있는 그 생체로 손으로 주워 먹게 됩니다. 그리고 화장실에서 변을 안 보고 이 거실에서 그 자리 땅바닥에 소변을 보기도 합니다. 정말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정상적인 행동이 아니죠. 자, 그리고 이 길을 걸어가는데 아넬리즈 미셸 눈에 악마의 얼굴이 보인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 눈에는 보이지 않는데 자기 눈한테만 악마의 얼굴이, 얼굴이 보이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있는 그 장소에서 혼자 비명을 질러서 도망갔겠죠. 자, 그리고 이 교회 성물 있잖아요. 교회 물품들, 십자가라던가 성수 이런 것들. 그런 교회 성물을, 성물에 대해서 거부 반응을 일으켰다고 합니다. 한 사람의 발언을 말씀드리자면 이 아넬리즈 미셸이 밖에서 십자가 옆으로 지나가는데 피해서 갔다는 제보가 있었습니다. 그 제보에 따르면 교회 성물을 거부 반응을 일으킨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이 모든 증세를 종합해, 종합해 볼 때 이 아넬, 아넬리즈 미셸의 부모님은 예, 신실한 가톨릭 신자로서 얘가 악마의 씨인 것 같아. 안 되겠다. 신부들한테 엑소시즘을 상담 요청해야겠어. 이렇게 아넬리즈 미셸의 부모님은 신부들에게 엑소시즘을 상담 요청을 하게 됩니다. 자, 엑소시즘이란 바로 악마를 퇴치하는 의식을 말합니다. 자, 그런데 의외로 이 신부들은 그 요청을 거절합니다. 요청을 거절하고 의료적인 치료를 더 받아보라고 권유를 할 뿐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 신부들은 거절을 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그때 당시에 엑소시즘을 허락받으려면 이 주교의 허락을 받, 받아야 됩니다. 주교는 바로 교회의 대장이에요. 자, 사진을 보여드리자면, 자, 이 중간에 있는 남자 사진이 바로 주교예요. 주교 사진, 교회 대빵이고요. 어, 이 밑에 있는 사람들은 바로 신부들입니다. 자, 그때 당시에 이 신부, 신부들, 신부들이 엑소시즘 상담 요청을 받았지만 거절을 한 이유는 주교의 그 허락을 받기까지 엄청나게 까다롭기 때문이에요. 엑소시즘을 받는 그 대상이 생전에 배우지 않았던 라틴어를 구사할 수 있어야 된다. 그 외 등등의 까다로운 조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면 갈수록 이 아넬리즈 미셸의 증세는 점점 악화, 악화가 되어갑니다. 그래서 이 주교는 안되겠다. 오케이, 콜. 점점 상태가 심각해지니까 내가 신부 두 명을 보낼게. 그래서 엑소시즘을 행하게 됩니다. 허락을 하게 되죠. 바로 밑에 있는 두 신부들인데 왼쪽에 있는 알트 신부, 오른쪽에 있는 렌츠 신부, 이 두 신부에게 엑소시즘을 행하라고 허락을 합니다. 자, 이 주교하고 두 명의 신부 얼굴을 볼 때 개인적으로 다 똑같이 보여요. 머리 스타일이 다 비슷비슷해서 그런지 제가 볼 때는 쌍둥이 같아요. 네, 그렇고요. 자, 이제 허락하게 됩니다. 제가 이제 엑소시즘을 행하게 되겠죠. 자, 근데 이 아넬리즈 미셸은 의식을 받는데도 이상한 증세가 보입니다. 자, 이 아넬리즈 미셸은 성별이 뭐예요? 여자잖아요. 그런데 남자 목소리를 냅니다. 걸걸한 남자 목소리. 악마가 몸속에 들어갔으니까 악마가 목소리를 내는 거겠죠. 자, 그리고 이 아넬리즈 미셸은 그 악마의 목소리로, 남자의 목소리로 아넬리즈 미셸의 부모님과 이 신부들에게 입에 담지 못할 아주 심한 욕설을 퍼붓습니다. 욕설을 퍼붓는 이유는 그 상대방의 정신을 멘탈 붕괴시키기 위해서, 붕괴시켜서 이 엑소시즘을 중단시키려고 일부러 그렇게 욕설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아넬리즈 미셸은 엄청난 괴력을 발휘하죠. 건장한 남자 세 명이 달려들어도 이 악마의 힘 때문인지 결코 이기지를 못합니다. 자, 이렇게 아넬리즈 미셸은 계속해서 엑소시즘을 받게 되는데, 결국 결론을 말하자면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천구백칠십육 년까지 약 십 개월 동안 엑소시즘 육십일 번을 행하는데, 자, 육십일 번째 천구백칠십육 년 유월 삼십일 그때 마지막으로 해서 그 다음 날인 칠월 일일에 이 아넬리즈 미셸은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죽음의 원인은 바로 탈수 증상과 영양실조입니다. 자, 사진 보세요. 이렇게 통통했던 아넬리즈 미셸이 완전 미이라처럼 변했어요. 이렇게 살아있는 것 자체가 신기할 정도죠. 그때 당시에 몸무게는 단지 삼십일 킬로그램, 삼십일 킬로그램 밖에 안 됐다고 해요. 거의 아프리카 난민 수준이죠. 자, 이렇게 엑소시즘이 끝나고 이 아넬리즈 미셸의 부모님들은 자기 딸이 죽었으니까 엄청 슬프잖아요. 그래서 이 두 신부를 고소하게 됩니다. 아, 그리고 아넬리즈 미셸이 이 죽기 직전에 어머니한테 한마디를 했다고 합니다. 어, 엄마, 저 너무, 너무 무서워요. 이렇게 말하고 죽었다고 합니다. 죽기 직전에는 의식이 되돌아왔던 것일까요? 이렇게 이제 아넬리즈 미셸의 부모님은 고소를 하게 되는데, 이 신부 두 명의 죄명은 바로 과실치사입니다. 과실치사가 뭐냐면 바로 부주의로 인해서 사람을 죽이게 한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 아넬리즈 미셸을 아무것도 먹이지 않았던 것일까요?
그건 바로 먹이지 못했던 거예요. 아까 전에도 말했듯이 엑소시즘을 행할 때 엄청난 괴력을 발휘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억지로 먹일 수도 없었던 거죠. 쇠사슬을 묶으려고 딱 다가갔는데 악마의 힘으로 이렇게 다 이긴 거죠. 이 라틴어를 생전에 배우지도 않았던 라틴어를 구사하면서 욕설을 퍼부으며 견제를 했었던 거죠. 그래서 이렇게 죽게 된 건데 이 신부들 입장에서는 엄청 억울하지 않아요? 자기들은 억지로 안 먹, 억지로 안 먹인 것도 아닌데 내가 왜 받아야 되냐? 엄청 억울하겠죠? 결국 이 신부 두 명은 육 개월에, 육 개월에 징역형을 받고 이 삼 년에, 삼 년에 감시 형벌을 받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아넬리즈 미셸의 부모님 또한 기소를 당하게 되죠. 죄명은 똑같이 과실치사로 기소되, 기소가 된, 기소가 됩니다. 왜냐하면 이 신부 두 명과 똑같이 방치해뒀기 때문에. 자, 이렇게 재판이 끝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이 아넬리즈 미셸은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천구백칠십육 년 십 개월 엑소시즘을 행할 동안 악마를 퇴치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몸에서 악마가 나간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다시 평범한 대학생활로 돌아와서 공부를 했었죠. 그런데 얼마가 되지 않아서 더욱더 강력한 악마가 이 아넬리즈 미셸의 몸속에 들어와서 더욱더 괴롭게 했던 것입니다. 어느 날 아넬리즈 미셸이 성모 마리아와 대화를 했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 대화의 내용은 뭐냐면, 자, 성모 마리아가 아넬리즈 미셸한테 아넬리즈 미셸아, 너는 이 인간 세상에 남아서 악마들에게 고통을 받아 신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신을 믿게 하겠느냐? 아니면 나와 함께 낙원에 가겠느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자, 아넬리즈 미셸의 대답은 말씀만 해도 알겠죠? 성모 마리아님, 저는 이 인간 세상에 남아서 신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신을 믿게 하겠어요. 제 이 한 몸, 이 한 몸을 희생해서라도 제가 믿지 않는 자들에게 믿음을 주겠어요. 이 인간 세상에 남겠다고요. 라고 말을 하면서 결국 엑소시즘을 받다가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자, 자, 그렇다면 이 아넬리즈 미셸 몸속에 과연 몇 명의 악마들이 몸속에 드나들었던 것일까요? 자, 그거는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이 엑소시즘을 행할 때 그 말하는 대사, 대사를 통해 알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 여섯 명의 악마, 제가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메뉴에, 메뉴에서 왼쪽 첫 번째 악마, 히틀러예요. 히틀러 아시죠? 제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킨 당사자예요. 이 사람이 이 차 세계대전만 일으키지 않았으면 많은 사람들이 죽을 필요는 없었어요. 그래서 큰 죄인이고, 그리고 그 다음 오른쪽 사진은 성경 속의 인물인데 예수님을 배신했던 유다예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예수님을 배반했던 나쁜 인물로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중간 줄에서 왼쪽에 있는 이 흑백 사진의 악마는 바로 이름이 루시퍼입니다. 자, 루시퍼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로서 자신이 신을 뛰어넘고 내가 신이 되겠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반역을 일으킨 타락한 천사입니다. 결국에는 하나님한테 지고 쫓겨나게 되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줄의 오른쪽 사진은 성경 속의 인물인 카인인데 자기의 친남동생을 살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 속에는 인류 최초의 살인자로 기록이 됩니다. 자, 그리고 맨 밑에서 왼쪽에 있는 사진은 바로 로마 황제입니다. 이 로마 황제는 하나님을 믿는 많은 신도들을 살인한 인물입니다. 엄청난 죄인이죠. 자, 그리고 플라이슈만. 이 플라이슈만은 제가 사진을 못 가져왔어요. 찾아봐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설명만 드리자면 이 플라이슈만은 타락한 주교였어요. 주교라면 교회 대빵이니까 좀 품위가 있어야 되고 지킬 건 다 지켜야 되는데 술도 마시고 폭력도 휘두르고 여자도 만나고 이런 타락한 생활을 많이 한 주교입니다. 이렇게 여섯 명의 이렇게 여섯 명의 악마들이 아넬리즈 미셸의 몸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서 엄청나게 힘들게 만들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엑소시즘을 행할 때 영상을 찍지 않았겠습니까? 왜냐하면 이러한 장면은 흔하지 않잖아요. 기록으로 남기고 싶은 게 인간들의 심리죠. 제가 열심히 찾아봤는데 이 엑소시즘을 행하는 영상은 제가 못 찾았고 그 영상에서 짤을 제가 찾았습니다. 그 짤을 제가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실제예요. 실제 그 동영상의 짤이에요. 자, 왼쪽에 보이시죠? 엑소시즘을 행하고 있는 장면이고, 오른쪽 밑에 있는 사진은 네, 아시다시피 실제 아넬리즈 미셸의 사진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악마를 퇴치하려고 의식을 행하니까 이 몸속에 있던 악마가 이제 발버둥을 치는 거죠. 밑에 있는 사진은 뭐 공중부양하려고 하는 건지 두 팔을 이렇게 벌리면서 막 날려고 하네요. 정말 사, 이렇게 동영상만 봐도, 이 짤만 봐도 엄청 무섭네요. 그리고 불도 지금 깜빡깜빡거리고 누가 불을 껐다 켰다 하는 것도 아닌데 불이 저절로 그냥 깜빡깜빡거리는 거예요. 이 현상 자체가 엄청 기이한 현상이잖아요. 자, 그렇다면 이제 이 아넬리즈 미셸 실제로 녹음했던 그 음성을 제가 들려드릴 건데요. 하, 개인적으로 저는 정말 듣기가 싫어요. 너무 소름이 끼쳐요. 하지만 방송이다 보니까 네, 제가 꾹 참고 한번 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아넬리즈 미셸이 엑소시즘을 행하면서 말을 했던 악마의 목소리입니다. 여자인데 남자의 목소리를 낸 악마의 목소리예요. 일 분 정도 되는데 잘 들어보세요. 갑니다.
Im Namen Jesu Maria befehle ich dir, die volle Wahrheit zu sagen.
Jungfrau. Im Namen des Vaters und des Sohnes und des
Ja, das Scheißloch ohne dich!
San Damiano.
Ja, das ist von ihr.
Ihr könnt's auch nicht, macht das denn aus? Scheiß durch, was die doof schreiben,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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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Sie Drecksau, Sie verflucht! Das ist unten bei uns grausam ist. Grausam! Sie Drecksau, Sie verflucht! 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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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r das ganze Deutschland verführt, oder? Ja, ja, der ist ja noch drin.
Im Namen des dreifaltigen Gottes und allerseligsten Jungfrau Maria, sag die Wahrheit.
하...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전 듣다가 너무 무서워서 죽을 뻔했어요. 하... 진짜 다시는 듣기 싫어요 진짜. 와, 듣는 내내 진짜 주위에 귀신이 있는지 계속, 계속 살펴봤어요. 오늘 잠자기 좀 글렀네요. 제가 무지 소름 끼쳐하는 목소리였거든요. 방금 그게. 방금 목소리 들었죠? 남자 목소리. 여자 목소리는 이렇잖아요. 안녕하세요. 미스 김이에요. 이런데 아야야야, 나는 미스 김이야. 이렇게 남자 목소리를 냈잖아요. 하, 소름 진짜. 이렇게 엑소시즘을 행합니다. 자, 여러분 보셨는데 어땠나요? 정말 비운의 인물 아넬리즈 미셸, 정말 불쌍한 여성입니다. 만약에 악마가 몸속에 들어오지 않았다면, 평범한 인생을 살았다면 지금쯤 이 아넬리즈 미셸은 사범대학교를 졸업하고 훌륭한 교사가 되어 있지 않았을까요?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아까 전에도 말했듯이 이 아넬리즈 미셸은 희생을 한 성스러운 인물입니다. 성모 마리아한테 내가 이 인간 세계에 남아서 죽을 일이 있더라도 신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신이 있게 믿게 하겠다, 이런 말을 남기고 끝까지 악마와 싸움을 한 인물로서 이 가톨릭 신자들은 이 아넬리즈 미셸의 무덤을 성소로 여기면서 관광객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하, 자, 아넬리즈 미셸, 이렇게 아름다운 여자가 죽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만약에 이 영적인 세계에서 천국이란 게 존재한다면 이 아넬리즈 미셸이 지금 천국에서 편안히 쉬고 있기를 저는 이 호러스피커는 바랄 뿐입니다. 자, 이것으로 아넬리즈 미셸의 엑소시스트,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